안녕하세요. 차또박이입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소비자 여러분이 MINI의 차량을 구매할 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구매 가이드 및 할인 금액을 알려드리는 영상입니다. 이 영상에 나온 할인 금액들은 누구나 할인을 받아 구매할 수 있는 금액이며 알려드린 할인 금액에서 차또박이 채널만의 추가 할인이 있습니다. 시청 전에 저의 채널을 구독하지 않았다면 구독 부탁드리며 3월 미니 모든 차종에 대한 할인 금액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MINI의 할인 금액은 SI오토 금융 서비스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MINI의 3도어 해치백 쿠퍼 3도어입니다. 쿠퍼 3도어는 300만원, 쿠퍼 3도어 하이 트림은 350만원, 쿠퍼 3도어 S는 410만원, 쿠퍼 3도어 S 하이 트림은 410만원, 쿠퍼 3도어 JCW는 480만원을 할인하고 있습니다. MINI의 대표 모델 3도어 쿠퍼입니다. 귀여운 디자인과 상반되게 좋은 주행 성능을 자랑하는 차량이며 많은 매니아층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MINI의 5도어 해치백 쿠퍼 5도어입니다. 쿠퍼 5도어는 300만원, 쿠퍼 5도어 하이 트림은 350만원, 쿠퍼 5도어 S는 410만원, 쿠퍼 5도어 S 하이 트림은 410만원을 할인하고 있습니다. MINI의 쿠퍼 5도어 해치백은 쿠퍼 3도어보다 조금 더 넓은 실내 공간을 자랑하여 미니 쿠퍼를 좋아하지만 실용성을 생각하는 분들에게 적합한 차량입니다. MINI의 왜건 클럽맨입니다. 클럽맨은 400만원, 클럽맨 하이트림은 450만원, 클럽맨 S는 500만원, 클럽맨 JCW는 480만원, 클럽맨 디젤은 400만원, 클럽맨 디젤 하이트림은 450만원, 클럽맨 S 디젤은 500만원을 할인하고 있습니다. MINI의 왜건 클럽맨은 넓은 트렁크 공간을 자랑하여 패밀리카로 사용하기에도 부족함이 없는 차량입니다. MINI의 컨버터블 쿠퍼 컨버터블입니다. 쿠퍼 컨버터블은 330만원, 쿠퍼 컨버터블 S는 410만원, 쿠퍼 컨버터블 JCW는 380만원을 할인하고 있습니다. 컨버터블 차량 중에서 저렴한 가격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차량입니다.
MINI의 컴팩트 SUV 컨트리맨입니다. 컨트리맨은 330만원, 컨트리맨 하이 트림은 380만원, 컨트리맨 S All4는 430만원, 컨트리맨 JCW는 430만원을 할인하고 있습니다. 컨트리맨 D All4는 380만원, 컨트리맨 D All4 하이 트림은 380만원, 컨트리맨 SD는 430만원을 할인하고 있습니다. 이번 구매 가이드에 새롭게 추가된 미니입니다. 미니는 저렴하지 않지만 독특한 디자인과 좋은 주행 성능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 브랜드인데요. 생각보다 많은 할인으로 소비자들에게 어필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상 제가 알고 있는 미니의 3월 할인이었습니다. 제 영상이 차를 구매하는 데 도움이 되길 바라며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차또박이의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